안녕하세요. 모두의 발레입니다. 지난주 영상에선 piqué up으로 올라선 후 구십 도 회전하는 fouetté를 단계별로 연습해 보았어요. 오늘은 이와 움직임은 비슷한데 짚는 발로 점프를 뛰면서 구십 도 회전하는 fouetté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이 또한 지난주 piqué fouetté와 같이 바에서 연습을 시작할 수 있는데요. 왼발 앞 포인에서 일단 앞으로만 오른다리를 차는 거예요. 아랫배 힘주고 등 끌어올리면서 다리를 앞으로만 차고 제자리 돌아옵니다. 뛰어오를 땐 발바닥으로 바닥을 쓸면서 일 번 포지션을 지나간 후 뛰어줍니다. 다리를 앞으로 차면서 뛰는 게 잘 되면 운동다리가 앞에서 옆으로 열리는 모습으로 뛰어보세요. 엉덩이 힘주시고 두 골반 납작하게 펴야 합니다. 왼발 앞 포인에서 오른다리 앞옆, 오른손은 바로 en avant으로 모아주시고 다리를 거의 바로 옆으로 차면서 뛰어보세요. 구십 도 fouetté 점프가 잘 되면 운동다리가 앞에서 옆을 지나 뒤로 들어가는 백팔십 도 fouetté 턴 점프를 뛰어봅니다. 지난주에도 강조했듯이 fouetté를 하고 난 후 착지한 다리의 turnout, 기둥다리가 이렇게 안으로 말리지 않도록 뒤꿈치 turnout 잘 열어주시고 뒷다리 허벅지 turnout도 신경 쓰세요. 이분의 일 턴 fouetté 점프입니다. 준비 자세에서 몸을 옆으로 살짝 열고 뒤꿈치 스쳐서 다리를 거의 바로 옆으로 차면서 뛴 후 아라베스크 착지. 한 번 더 해볼까요? Préparation, 점프로 하는 이분의 일 턴 fouetté en tournant en dedans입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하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연습해보세요. 오른발 앞 포인에서 왼다리를 앞으로만 찼다가 힘이 생기면 다리를 앞에서 옆까지 차면서 뛰고, 그리고 마지막엔 반바퀴 회전하면서 뛰는 단계까지 연습해보신 후 센터로 나옵니다. 똑같이 왼발 tendu croisé devant으로 준비한 후 몸을 살짝 옆으로 틀고 오른다리를 앞 옆으로 차면서 뛴 후 arabesque로 착지합니다. 뒤로 물러나면서 바로 반대쪽 오른발 짚으면서 왼발 차고 fouetté 점프. 전 지금 en avant에서 팔을 펼치는 낮은 port de bras로 하고 있어요. 여기서 두 손을 en haut로 높이 들었다가 니은 모양으로 펼칠 수도 있습니다. 팔이 높아지면 동작이 훨씬 더 커 보일 거예요. 운동다리를 차면서 뛰어오를 때 en haut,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arabesque로 착지할 때 팔을 앞옆으로 내려줍니다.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Préparation, fouetté en haut에서 착지. 다리를 거의 바로 옆으로 차면서 뛸 때 en haut, 착지할 때 팔을 내립니다. 뒤로 물러나면서 오른발 앞 포인, 오른발 짚으면서 왼발 차고 fouetté. 팔다리를 같이 끌어올리면서 뛰었다가 turnout하면서 착지하세요. 이렇게 하나씩 끊어서 fouetté 점프가 잘 되면 오른쪽 왼쪽을 연결해 봅니다. 준비 자세에서 fouetté 점프를 한번 하고 나서 팔을 양쪽으로 펼치면서 제자리 점프를 한번 뛴 후 반대쪽으로 이어갈 건데요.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fouetté를 한번 뛴 후 앞에 있던 팔을 옆으로 펼치면서 제자리 아라베스크 점프. 바로 이어서 뒷다리를 앞으로 짚으면서 반대쪽 fouetté를 합니다. 다시 제자리 점프 뛰면서 동작을 계속 반복할 수 있겠죠? 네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. Préparation, fouetté 하나, 제자리 점프 하나, 반대쪽 fouetté 하나, 제자리 점프 하나. 이런 식으로 오른쪽 왼쪽 fouetté 점프를 여러 번 반복 훈련할 수 있어요.
상체와 하체 힘이 고루 생겨야 흔들리지 않고 동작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사선으로 이동하는 fouetté 턴입니다. 홀 앞쪽 끝에서 사선 뒤를 향해 하나, 둘, 세 번째 다리를 짚으면서 뒷다리를 앞으로 뻗은 후 fouetté 반바퀴 도는데요. 이때 뒤로 뻗은 다리 쪽의 어깨가 열리기 쉬우니 반대쪽 어깨를 더 끌어올리면서 상체의 정렬을 맞추세요. 뒷다리 내려놓으면서 다시 하나, 둘, 세 번째 발이 기둥다리가 되고 fouetté 이분의 일 턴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시선을 좀 더 남겼다가 진행 방향으로 돌리면 좋아요. 몸의 라인이 더 길어 보입니다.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주의사항인데요. fouetté를 하고 난 후에 착지한 다리의 turnout 중요해요. 뒤꿈치 어깨를 바짝 당겨주시고 시선 좀 더 남겼다가 반대쪽 fouetté로 연결합니다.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fouetté를 하고 나서 쿵 떨어지는 초보자들에게 많이 나오는 실수인데요. 어렵지만 뒤꿈치를 최대한 끌어올렸다가 스르르 착지해야 해요. 복숭아뼈를 앞으로 내밀면서 마치 슬로우 모션처럼 뒤꿈치 turnout을 보여주세요. 쿵이 아니라 스르르 착지입니다. 왼발 뒤 포인트에서 왼발, 오른발, 왼발 piqué and fouetté. 다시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piqué fouetté입니다. Demi-plié and pas de bourrée 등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지금 보여드린 건 발끝으로 바로 꽂아서 올라서는 piqué and fouetté인데요. 같은 up이긴 한데 짚는 발을 다 내려놓고 바닥을 쓸면서 일 번 포지션 demi-plié를 지났다가 up서는 relevé로도 할 수 있습니다. 짚는 발을 다 내려놓고 demi-plié 눌렀다가 up, 즉 relevé and fouetté를 사선 방향으로 보여드릴게요. 왼발 뒤 포인트에서 왼발, 오른발, 왼발 내려놓고 relevé and fouetté. 바로 오른발, 왼발, 오른발로 relevé up and fouetté입니다. 마지막으로 fouetté 점프로 사선 이동해 볼게요. 왼발 뒤 포인 préparation, 왼, 오, 왼발 뛰면서 fouetté. 오, 왼, 오른발로 뛰면서 fouetté. 사선 뒤 방향으로 계속 스텝을 밟으면서 하는 fouetté였고요. 반대쪽도 짧게 보여드릴게요. 오른발 뒤 포인트에서 오, 왼, 오른발로 piqué and fouetté. 시선 좀 더 남기고 뒤꿈치 더 끌어올렸다가 착지하세요. 같은 up인데 이번엔 demi-plié로 눌렀다 서는 relevé and fouetté입니다. 기둥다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동작이 이렇게 조금씩 달라져요. 마지막 스텝은 jump and fouetté입니다. 동작이 커질수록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. 오늘 이렇게 다양한 이분의 일 턴 fouetté를 함께 해보았어요. 다음 영상에선 난도를 조금 더 올려서 다리를 effacé 방향으로 들었다가 상체를 회전하는 grand fouetté en effacé를 연습해보고요. 이어지는 fouetté 시리즈의 마지막 영상은 아마도 écarté devant으로 다리를 찼다가 attitude croisé derrière로 끝내는 Italian fouetté가 될 것 같습니다. 남은 영상들도 잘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